안녕하세요 여러분. 연예계 최대의 충격 선언 영탁과 홍지윤. 사랑의 비밀이 드디어 밝혀졌다. 한국 연예계를 뒤흔든 초대형 폭탄이 터졌다. 대한민국이 숨죽이며 기다렸던 그 소식. 바로 트로트 스타 영탁과 홍지윤의 공식 연애 발표다. 이들의 사랑 이야기는 그야말로 영화보다 더 드라마틱하고 그 충격적인 전개는 모든 이들의 입을 다물지 못하게 만들었다. 영탁과 홍지윤의 관계가 드디어 공식적으로 밝혀지며 한국 연예계를 떠그들의 뜨거운 연애 소식은 팬들과 대중을 충격에 빠뜨렸으며 이들의 매력적인 러브스토리는 한편의 드라마처럼 펼쳐졌습니다. 특히 영탁이 홍지윤에게 준 깜짝 선물은 모든 사람의 눈을 번쩍 뜨게 만들며 그들의 관계에 대한 의심을 단번에 없애버렸습니다. 그저 물건이 아닌 그가 직접 준비한 특별한 선물로 이는 단순한 애정 표현을 넘어선 두 사람 사이의 진실된 사랑을 상징하는 상징적 사건이었습니다. 이들은 과연 진짜 사랑일까요? 팬들은 환호성을 지르며 둘의 모든 행보에 열광하고 있지만 이 관계가 과연 얼마나 깊은지에 대한 의문을 품고 있는 이들도 적지 않습니다. 홍지윤은 영탁과의 관계에 대해 에스엔에스를 통해 직접적으로 연애 사실을 밝혔으며 팬들에게 솔직하게 그들의 애정을 공유했습니다. 이때 홍지윤이 쏟아낸 눈물은 단순한 감정의 흐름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그가 느끼는 진심 어린 사랑과 함께 앞으로의 여정을 함께하겠다는 의지를 강하게 드러내는 순간이었습니다. 팬들은 이들의 진심에 더 큰 지지를 보내며 이 커플을 연예계의 새로운 전설로 기억하게 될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영탁과 홍지윤의 관계가 대중에게 알려진 이후 이들의 팬들 사이에서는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공적인 연애는 당사자들에게 엄청난 부담이 될 수 있다는 점에서 그들의 관계가 과연 이러한 압박을 이겨낼 수 있을지에 대한 걱정이 생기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압박 속에서도 두 사람은 오히려 더욱 단단한 관계를 만들어가고 있으며 공개된 연애가 그들 사이를 더욱 깊게 연결해주고 있습니다. 이들의 솔직한 태도는 오히려 긍정적인 반응을 이끌어내며 팬들과 대중에게 진정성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 커플의 이야기는 그저 달콤한 연애 소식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들은 서로의 커리어에서도 큰 영향을 주며 함께 성장하고 있습니다. 영탁은 팬들과의 교류를 더욱 강화하며 자신의 다양한 프로젝트에 집중하고 있으며, 홍지윤 또한 국내외에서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며 자신의 길을 굳건히 걷고 있습니다. 두 사람은 단순한 연애가 아닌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고 서로의 성장을 돕는 진정한 동반자로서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시대를 대표하는 사랑의 아이콘입니다. 그들의 관계는 완벽함 그 자체로 마치 동화 속에서나 나올 법한 사랑을 현실로 가져왔습니다. 영탁이 그녀에게 준 깜짝 선물. 그것은 단순한 선물이 아니라 그야말로 사랑의 증표였다. 팬들은 그 선물을 통해 영탁의 진심을 느꼈고, 홍지윤 역시 감동의 눈물을 흘리며 그들의 관계가 시작되었음을 알렸다. 이 선물 하나가 두 사람의 사랑을 공식화하는 중요한 순간이었던 것이다. 그러나 여기서 끝이 아니다. 영탁은 그 이후 자신의 팬클럽을 통해 홍지윤과의 관계를 당당히 공개하며 팬들에게 큰 파장을 일으켰다. 팬들은 그들의 사랑을 축복하며 에스엔에스와 각종 커뮤니티에서 응원의 메시지를 쏟아냈다. 하지만 이와 동시에 일부 팬들 사이에서는 우려의 목소리도 나왔다. 연예계 공개 연애? 그 부담이 얼마나 클까? 라며 염려하는 의견도 있었지만 두 사람은 모든 우려를 무릅쓰고 더욱 단단한 관계를 구축해 나갔다. 두 사람의 인연은 과거 여러 방송 프로그램을 통해 쌓여왔으며 무대 위에서는 경쟁자였지만 무대 뒤에서는 서로에 대한 깊은 이해와 공감을 통해 점점 가까워졌습니다. 이들의 음악적 취향과 공통된 관심사는 자연스럽게 두 사람을 더욱 끈끈하게 만들었고 결국 연애로 이어졌습니다. 영탁이 홍지윤에게 준 선물은 단순한 물건이 아닌 진심이 담긴 특별한 의미를 가진 것이었으며 이를 통해 팬들은 영탁의 진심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영탁은 자신의 팬클럽을 통해 홍지윤과의 관계를 공식적으로 인정하며 더욱 솔직한 모습을 보였고 홍지윤 역시 에스엔에스를 통해 연애 사실을 밝히며 팬들과 대중에게 진솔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들의 진솔한 소통은 팬들로부터 큰 지지와 응원을 받으며 두 사람의 이름은 실시간 검색어 상위에 오를 정도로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연예계에서의 공개 연애는 부담과 스트레스를 동반하는 경우가 많아 일부 팬들 사이에서는 우려의 목소리도 나왔습니다. 하지만 영탁과 홍지윤은 그러한 우려를 기회로 삼아 더욱 단단한 관계를 형성하고 있으며, 서로를 지지하면서 연애와 일 모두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공개 연애는 오히려 대중에게 긍정적인 반응을 이끌어냈고 각자의 커리어에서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영탁은 최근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며 다양한 콘텐츠를 런칭하고 있으며, 홍지윤은 국내외에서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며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들은 서로의 커리어와 일상에서도 큰 힘이 되어주며 함께 성장해 나가고 있으며, 팬들 역시 그들의 사랑과 성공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결국 영탁과 홍지윤의 사랑 이야기는 단순한 연애를 넘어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영감을 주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들의 행복한 이야기가 계속되기를 기대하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이들은 서로의 강점을 존중하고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며 함께 성장해 가고 있는 커플로 대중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여러분도 감동받으셨나요? 영탁과 홍지훈의 이야기에 여러분의 생각을 나누어주세요. 그들의 사랑은 이 세상의 모든 연인들에게 희망을 주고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입니다. 이 환상적인 사랑 이야기를 놓치지 마세요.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 이 아름다운 여정에 함께하세요. 더 많은 콘텐츠와 놀라운 이야기를 빠르게 받아볼 수 있습니다. 알림 설정도 꼭 해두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응원이 두 사람의 미래를 더욱 빛나게 할 것입니다. 이들의 행복한 순간을 함께 축복하고 그들의 사랑이 앞으로도 지속될 수 있도록 함께 응원합시다. 사랑의 힘이 얼마나 강력한지 그들이 직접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모두가 주목하는 이 놀라운 사랑 이야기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의 생각과 응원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 바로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